중학교 담임 선생님이 밝힌 박서진의 진심. 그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왜 눈물이 흘렀을까? 과거부터 현재까지 아픔을 간직한 박서진의 이야기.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과 예술적 재능을 두드러지게 보였던 박서진은 지금의 화려한 무대 뒤에 수많은 시련과 눈물, 그리고 진심이 담긴 이야기를 지니고 있다. 한 중학교 담임 선생님이 오랜 세월을 돌아보며 전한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신화가 아닌 한 사람의 인생 깊은 곳에 자리한 고난과 노력, 그리고 그 모든 아픔을 딛고 일어선 불굴의 의지를 여실히 드러낸다. 박서진이 중학교 시절 교실 한켠에 앉아있던 모습은 지금도 선생님의 마음속에 선명하게 남아있다. 그 당시 그는 공부에 성실했을 뿐 아니라 음악에 대한 남다른 감각을 지니고 있어 동료 학생들과 선생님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담임 선생님은 당시 박서진이 교실에서 보여주던 집중력과 따뜻한 미소, 그리고 친구들을 배려하는 모습에서 단순한 학업 성취를 넘어선 인격적 성숙함을 느꼈다고 회상한다. 그 아이는 단지 성적이 우수해서가 아니라 예술에 대한 열정과 진심이 넘쳐 흘렀습니다. 라는 선생님의 말씀처럼 박서진은 학교 행사나 장기자랑 무대에서 언제나 빛나는 존재였다. 그러나 그의 삶은 순탄치만은 않았다. 가정의 경제적 어려움은 어린 나이에 큰 책임을 지게 했고 그 결과 그는 학업을 중단하고 가족을 돕기 위해 음악의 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 청소년 시절 겪은 이 어려움은 그에게 아픔으로 다가왔지만 동시에 음악에 더욱 몰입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가족의 생계를 위해 결정을 내려야 했던 그 순간 수많은 고민과 갈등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찾아 나선 모습은 지금의 박서진이 있기까지의 고난과 역경을 상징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남아있다. 그의 음악 인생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 그리고 자신을 믿는 강한 의지의 산물이다. 작지만 눈부신 재능이 서서히 인정받으면서 박서진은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독보적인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다. 공연장에서 들려오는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섬세한 음악적 표현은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고 팬들은 그가 전달하는 진솔한 이야기 속에서 위로와 용기를 얻었다. 그의 이야기는 단지 개인의 성공을 넘어 사회와 공동체에 대한 깊은 애정과 책임감으로 이어진다. 박서진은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고 정기적으로 모교를 방문해 후배 학생들과 소통하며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나누고 있다. 학교 강당에서 열리는 공연이나 특별 강연을 통해 그는 학생들에게 꿈을 포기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때로는 자신의 아픈 과거를 솔직하게 털어놓기도 한다. 나의 길은 언제나 쉽지 않았지만 그 모든 어려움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라는 그의 말 한마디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이러한 박서진의 인생 여정은 단순한 성공 신화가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을 둘러싼 여러 가지 현실적 문제와 마주한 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전해준다. 그의 담임 선생님은 한때 학생들이 겪는 어려움과 고민, 그리고 사회가 부여하는 무거운 기대 속에서도 박서진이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간 모습을 보며 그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라는 확신을 가졌다. 이 말은 그가 어떤 논란이나 오해의 대상이 되더라도 본연의 따뜻한 마음과 성실함을 잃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것이다. 최근에는 또 다른 논란의 중심에 어린 트로트 가수 유지우의 사례가 등장하면서 방송과 학업, 그리고 가정 간의 균형 문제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다시 한번 집중되었다. 8세의 어린 나이에 TV조선 미스터 트롯 3에 출연한 유지우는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 어린 나이에 방송 활동이 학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를 받았다. 그러나 유지우의 지도교사와 주변 인사들은 그가 학업과 방송 활동을 훌륭하게 병행하고 있으며 뛰어난 집중력과 책임감을 지니고 있다고 단호하게 반박하였다. 유지우의 담임 선생님은 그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학업에서 상위권을 유지하며 여러 학교 행사에서 빛나는 재능을 발휘해왔음을 강조하며 그의 가족과 주변 사람들이 아이의 재능을 올바르게 지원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처럼 두 세대를 아우르는 트로트 가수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무대 위의 화려한 성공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다. 박서진과 유지우, 그리고 이들을 응원하고 지켜봐온 선생님들의 이야기는 한 사람의 인생이 단 한순간의 선택이나 우연이 아니라 수많은 노력과 주변 사람들의 진심 어린 지원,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성찰을 통해 만들어진 결과임을 분명하게 일러준다. 특히 박서진은 가족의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이 가진 예술적 재능을 믿고 나아가 결국 트로트 마을에서 독보적인 자리를 굳건히 다지게 된 것이다. 박서진이 보여준 삶의 진실된 면모는 눈물 젖은 무대 뒤에 감춰진 한 사람의 아픔과 고뇌를 고스란히 드러낸다. 그가 어린 시절 겪었던 경제적 어려움, 학업 중단의 아픔, 그리고 자신의 꿈을 위해 내딛었던 수많은 도전은 지금의 성공 뒤에 숨어있는 그림자와도 같다. 이 모든 아픔은 그에게 단순한 상처로만 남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한층 성숙해지고 강해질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그런 아픔과 동시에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으며 이는 무대 위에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한편 박서진의 인생 역정과 더불어 학창시절 그를 아끼고 지켜본 담임 선생님의 이야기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린다. 선생님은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도 박서진이 보였던 따뜻한 마음씨와 친구들을 향한 배려, 그리고 늘 자신을 믿고 도전하는 모습을 잊지 못한다고 전한다. 당시 학생으로서의 박서진은 단순히 성적이 우수한 아이가 아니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음악을 통해 그 감정을 표현하는 특별한 존재였다.
이렇듯 한 사람의 인생이 단순히 학업 성적이나 성공 여부로만 평가될 수 없음을 선생님은 몸소 보여주었다. 최근 사회에서는 어린 나이에 방송 활동을 시작하는 아이들에 대한 관심과 우려가 함께 제기되고 있다. 유지우의 사례를 둘러싼 논란 역시 단순한 비판에 그치지 않고 아이들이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사회 전반에서 보다 체계적이고 균형 잡힌 지원 체계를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로 이어지고 있다. 방송사와 기획사, 그리고 교육 관계자들은 어린 연예인들이 학업과 예술 활동 사이에서 건강한 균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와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한다. 이는 단순히 한 아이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미래 세대가 예술과 학업 모두에서 훌륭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하는 사회적 과제로 자리 잡고 있다. 박서진과 유지우 두 인물의 이야기는 서로 다른 시대적 배경과 조건 속에서 자라났지만 공통적으로 진심과 노력 그리고 희생을 바탕으로 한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박서진은 자신이 겪은 수많은 고난과 아픔을 음악으로 승화시켜 관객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해주고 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가족에 대한 사랑과 스스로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하는 굳건한 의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 이는 한 사람의 인생이 단순한 재능 이상의 지속적인 노력과 희생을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일깨워준다. 또한 유지우의 경우처럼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학업과 방송 활동을 병행하며 자신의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모습은 앞으로 많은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큰 본보기가 될 것이다. 그가 보여준 집중력과 책임감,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의 재능을 믿고 도전하는 모습은 단순히 한 아이의 재능을 넘어 가족과 사회가 함께 만들어가는 성공 신화라 할 수 있다. 아이들이 자신의 꿈을 향해 걸어갈 때 그들을 둘러싼 어른들의 따뜻한 관심과 체계적인 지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된다. 어느 무대에서나 진심 어린 눈물이 흐를 때 그 눈물은 단순한 슬픔을 넘어 한 사람의 삶에 담긴 무수한 이야기를 말해준다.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마다 그 뒤에 숨은 어린 시절의 추억과 어려웠던 시간들이 떠오른다. 담임 선생님이 기억하는 그 시절의 박서진은 지금의 그의 모습과는 또 다른 순수한 열정과 희망이 가득한 아이였다. 비록 가족의 어려움과 사회적 시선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자라야 했지만 그 모든 경험은 오늘날 그가 가진 성실함과 따뜻한 인간미의 밑거름이 되었다. 세월이 흐르고 많은 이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분주하게 살아가는 지금, 박서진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교훈을 전해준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의 영역을 넘어 한 인간이 겪은 고난과 극복의 기록이며 이를 통해 우리 모두가 자신의 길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준다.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따스한 미소 속에는 수많은 실패와 좌절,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자 했던 강한 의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
이러한 그의 인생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서 사회가 아이들에게 보내는 기대와 압박, 그리고 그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찾고자 하는 모든 청소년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이다. 학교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의 모습은 우리 사회가 진정으로 응원해야 할 가치, 바로 꿈을 향한 열정과 꾸준한 노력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그런 의미에서 중학교 담임 선생님이 전한 박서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관통하는 진심과 노력, 그리고 그 모든 아픔 속에서 피어난 희망의 기록으로 평가될 수 있다. 선생님은 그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라는 말로 때때로 외부의 부정적인 시선이나 오해 속에서도 변치 않는 인간미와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였음을 강조했다. 그 눈물의 이유는 단순히 슬픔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그동안 겪어온 수많은 아픔과 동시에 미래에 대한 불굴의 희망이 섞여 있는 복합적인 감정의 표현이었다. 또한 박서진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가 어린 시절부터 꿈을 키우고 도전할 수 있도록 얼마나 많은 배려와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가정의 어려움, 사회의 편견, 그리고 때때로 드러나는 부정적인 논란 속에서도 그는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왔다. 그 과정 속에서 그의 가족, 친구, 그리고 선생님들의 아낌없는 지지와 사랑은 그 어떤 스포트라이트보다도 빛나는 힘이 되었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 한편 최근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어린 트로트 가수 유지우의 사례는 아이들이 방송 활동과 학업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한지를 생생하게 보여준다. 유지우는 8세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 뛰어난 집중력과 감동적인 공연을 선보이며 주위의 기대에 부응해왔다. 일부에서는 그의 방송 활동이 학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려하였지만 그를 지도해온 담임 선생님은 아이가 학업과 예술 모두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두고 있음을 강조하며 그의 가족과 관계자들이 아이의 재능을 올바르게 지원하고 있다고 단호하게 말했다. 이와 같은 어린 연예인의 사례는 앞으로 방송사와 기획사, 교육계가 협력하여 아이들의 예술활동과 학업 간의 균형을 보다 체계적으로 지원할 필요가 있음을 시사한다. 단순한 비판이나 논란을 넘어서 아이들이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갈 때 필요한 것은 올바른 지침과 환경, 그리고 주변의 진심 어린 응원이다. 사회 각계각층의 관심과 지원 속에서 미래의 스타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적 장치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 박서진과 유지우, 두 사람의 인생 역정은 서로 다른 시대와 배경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진심이라는 공통된 가치를 바탕으로 한다. 박서진은 어린 시절 겪은 아픔과 고난을 음악으로 승화시켜 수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주었으며 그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잊지 말아야 할 소중한 가치를 일깨워준다.
유지우 역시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꿈을 향한 도전과 가족의 든든한 지원 속에서 한 걸음씩 성장해 나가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하며 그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에 담긴 진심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 안에는 한 사람의 인생 역정을 담은 수많은 이야기가 녹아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아 꿈을 꾸는 이들에게 잊지 못할 교훈과 영감을 줄 것이다. 결국 한 사람의 인생은 수많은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 진심 어린 노력과 주위 사람들의 따뜻한 사랑으로 인해 꽃을 피운다. 박서진이 보여준 그 놀라운 성장 스토리는 우리 모두에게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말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며 어린 시절부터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큰 힘이 되어준다. 그의 이야기는 단지 한 가수의 성공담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더욱 따뜻하고 배려 깊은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한 작은 지침서와도 같다. 오늘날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바쁘게 살아가지만 때때로 한 사람의 눈물 어린 고백이나 진심이 담긴 이야기를 통해 다시 한번 삶의 본질과 가치에 대해 생각하게 된다. 박서진의 이야기 역시 그런 소중한 깨달음을 안겨주며 그의 담임 선생님이 전한 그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라는 한마디 속에 담긴 믿음과 사랑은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것이다. 그리하여 박서진의 인생 여정은 단순히 음악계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미래, 세대에게 꿈과 희망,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의 의미를 되새겨주는 소중한 이야기로 남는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자신이 처한 어려움 속에서도 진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언젠가는 눈물 대신 미소와 기쁨을 맞이할 수 있음을 배울 수 있다. 마지막으로 박서진과 같은 인물이 오늘날 우리 사회에 주는 가장 큰 메시지는 성공은 재능이나 우연에 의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시련 속에서 꺾이지 않는 진심과 열정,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따뜻한 연대 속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이다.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누군가의 작은 노력이 모여 결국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준다. 이처럼 박서진의 인생과 음악, 그리고 그를 둘러싼 수많은 이야기들은 우리 모두에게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꿈을 향해 용기 있게 나아갈 것을 촉구하는 따스한 외침이다. 중학교 시절부터 지금까지 이어져온 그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 신화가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과 열정이 만들어낸 삶의 기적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된다. 오늘 무대 위에서 눈물을 흘리는 그 순간, 그의 눈동자에는 지난날의 아픔과 동시에 미래에 대한 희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그리고 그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닌 그동안 겪어온 수많은 도전과 좌절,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겨낸 강인한 의지의 표현이다.
박서진의 진심 어린 노래와 그의 인생 역정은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며 꿈을 꾸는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교훈으로 남을 것이다. 마치 한편의 서사시처럼 펼쳐진 그의 인생은 어린 시절 한 교실에서 시작해 가족의 어려움과 사회적 편견, 그리고 수많은 논란을 극복하며 오늘의 자리에 오른 진정한 인생의 승리라 할 수 있다. 그의 이야기는 한 사람의 삶 속에 담긴 깊은 슬픔과 동시에 그 슬픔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강한 힘을 보여준다. 앞으로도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전하는 감동과 그가 쌓아온 경험들은 우리 사회가 더욱 따뜻하고 배려 깊은 미래로 나아가는 데 소중한 길잡이가 될 것이다. 이처럼 박서진의 진심이 담긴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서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기대고 힘이 될 수 있는 따뜻한 연대의 메시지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다. 그의 음악과 인생이 주는 깊은 울림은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남아 새로운 꿈을 꾸게 하고 또 다른 도전을 이끌어낼 것이다. 그리하여 박서진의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깨달음을 전하며 우리 모두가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진심을 잃지 않고 꿈을 향해 걸어가야 한다는 중요한 가르침을 남긴다. 그의 눈물과 미소 속에 담긴 진실된 감정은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큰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어준다. 박서진의 인생 역정은 단순한 성공의 이야기를 넘어 인간으로서의 깊은 애정과 배려, 그리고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끊임없는 도전의 기록이다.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진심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의 소소한 순간마다 서로에게 격려와 위로를 전하는 소중한 메시지로 남을 것이다. 오늘 이 글을 통해 다시 한번 박서진이 겪어온 아픔과 고난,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친 그의 인생 이야기를 되새겨보며 우리 모두가 꿈과 열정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란다.